요엘서 2장 23절 26절 말씀. 예. 제가 이거를 병실에 누워가지고요, 비몽사몽간에 말씀 전해야 돼요 하면서 막 비몽사몽간에 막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진짜 은혜 되는 건 뭐냐면, 평상시에 제가 한 5장, 6장 분량으로 하는데 오늘은 한 3장 반 분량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엘서 2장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전에 없던 재앙이 닥쳐왔습니다. 이 재앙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회개해라, 그러면 너에게 회복이 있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요엘 선지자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성도님에게 주시는 신앙의 교훈과 은혜가 있습니다. 자, 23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엘 2장 23절 시작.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아멘. 참 축복된 말씀 같지만 이 말씀을 한 단어로 말한다면 회개입니다. 회개. 돌이켜라. 어떤 걸 돌이키라는 거냐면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된다. 세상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된다. 이게 돌이키는 것, 이 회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진짜 절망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이유는 두 가지로 징계하시는데, 그들을 영단시키기 위한 징계가 있고 그들을 돌이키기 위한 징계가 있는데, 오늘 징계는 그들을 돌이키기 위한 징계입니다. 하늘에서 비가 멈추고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땅은 메말랐고 밭에는 여러 가지 곤충들 이야기가 있는데 한마디로 메뚜기와 같은 곤충들입니다. 메뚜기 떼가 덮쳐가지고 밭에 있는 모든 곡식을 다 삼켜버렸습니다. 아프리카에도 막 메뚜기 떼 막 지나가는 거 TV 통해 보셨잖아요. 그게 현실로 막 일어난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자랑했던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감람나무도 다 시들어 버렸어요. 열매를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양도 키웠지만 또 농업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이 농작물이 파괴되었다, 먹을 것이 없게 된 거죠. 삶이 붕괴되고 생존 위기가 지금 찾아온 거예요. 곡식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이렇게 어려워지고, 또 제사를 드리고자 하지만 먹을 것이 없으니까 제사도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눈을 들어서 사방을 보아도 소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야말로 진짜 국가적인 대재앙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요엘 선지자가 이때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회개하라고 직접 직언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해라. 뭘로 기뻐하라고요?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합니다. 왜 이런 말을 했느냐? 그들이 지금 그 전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온갖 세상 것에만 관심을 갖고 세상적인 것들로만 기뻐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저기에 두고 내가 하는 일들 잘 되고 그냥 밭에 곡식이 잘 자라고 자녀들 잘 되니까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이런 것들로만 빠져가지고 막 기뻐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엄청난 시련을 통해서 그들이 세상 것에 기뻐하니까 이것을 가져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눈을 돌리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신 거예요. 이 시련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회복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죠. 저와 성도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 영혼이 잘 되는 겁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뭐예요? 범사가 잘 되기 전에 우리는 영혼이 잘 돼야 돼요. 영혼이 잘 되는 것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는 거예요. 풍족할 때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풍족하지 못할 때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감사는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환경이 좋아도 어려워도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신앙을 회복하라고 그들이 하나님 없이 기뻐하는 것을 거두어 가신 거예요. 야, 영혼이 잘됨처럼 범사가 잘 돼야 되는데 영혼이 잘됨 없이 범사가 잘 돼봤자 너희들 무슨 소용이 있느냐. 영혼이 먼저 잘 돼야 되지 않겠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 세상 것으로 인해서 먼저 기뻐하기 전에 이 모든 것들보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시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지난주 제가 화요일 날 다쳤죠. 그리고 이제 검사 받고 나서 바로 이렇게 수술해야 된다는데, 주일 예배 있다고, 주일 예배 드리고 나서 해야 된다고. 이제 주일 예배 드리고 이제 월요일 날 이렇게 수술했는데, 수술실에 들어가면서 제가 계속해서 고백했던 것이 뭔지 아세요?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미친 사람처럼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할 이유가 뭔지도 몰라요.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계적으로 감사했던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간호사들 붙들어 주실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의사도 붙들어 주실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 저에게 질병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저에게 주신 것은 가장 좋은 것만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아픈 것도 감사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그렇게 감사했는데 수술 끝나고 나서 그렇게 감사했는데 환경도 <laughs> 변하지 않고 더 아픈 거예요. 더 아픈 거예요. 와, 이렇게 감사했는데 더 아프냐? 그런데 아파도 감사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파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태어나고 토요일 날 퇴원했어요. 토요일 날 퇴원하고 목요일 날 퇴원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의 문제다 해가지고 안 돼가지고 이제 토요일 날 오전에 주일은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이제 먼저 씻어야 되니까는요. 또 씻고 나서 밥도 먹기 전에 아니, 우리 교회 가자, 교회 가자. <laughs> 가족들 다 데리고 이제 교회 왔습니다. 교회 와가지고 가장 먼저 교회 들어오니까는 그냥 제 마음 가운데 감동이 와가지고 감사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명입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하지만 이게 이런 말이 좀 부끄럽지만 저는 헌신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교회에서 헌신한다 그런 생각하지 않고 희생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사명입니다. 저에게 주신 사명. 사명이니까 하는 거예요. 사명이니까 아쉬움도 없고 사명이니까 섭섭함도 없는 거예요. 사명이니까. 사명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했어요. 그리고 주일 또 하지마 해가지고 또 주일 설교 마무리하고 PPT도 마무리하고 또 제가 못하니까 우리 딸들 시켜가지고 야 화분 날라 물 줘, 이것 좀 정리해, 청소 좀 해 막 하고 또 점심도 시켜서 먹고 또 해가 오후 되니까 또 남은 것도 먹고 해가지고 이제 다 마무리 짓고 감사하다고 하고 오후에 들어갔는데 감사했어요. 진짜 감사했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 고백입니다. 자, 우리의 고백으로 하박국 선지자 3장 17절 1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예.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른 거 다 없어져도 하나님 우리 계시니까, 우리 교회 하나님 계시니까, 우리 성도들이 있으니까 우리에게 이 신앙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신앙 회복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보다 더 기뻐하는 것을 거두어 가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 모두가 환경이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풍족할 때도 빈곤할 때도 아플 때도 넘칠 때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실 수 있는 저의 신앙이 되고 우리 성도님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 24절 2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 주리라.
아멘. 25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 보내셔가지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다른 거 없어요. 야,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니들 영혼이 먼저 회복돼야 된다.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그 신앙이 회복돼야 된다. 그리고 나서 범사에 잘 됨이 필요하다. 너희들 순서가 바뀌었다. 그 기쁨이 회복되니까 나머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 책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자기 힘으로 살아가지만 우리에게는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요엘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약속은 단지 기뻐하라는 이 말씀으로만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시간에 너희들이 기뻐하니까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타작마당이 밀이 가득할 것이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칠 것이다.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해 수대로 너에게 갚을 것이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정말 그걸 원하신다라니까요. 그런데 이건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가 그전까지 수고했던 모든 것들을 내가 다 가로막았지만 너희들 신앙이 진짜 회복되고 하나님 붙들면 너희들 수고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 시간까지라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분명한 메시지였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의 신앙이 먼저 회복되면 나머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기적이 아니고 신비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역사적으로도 이런 것들은 많이 증명이 됩니다. 18세기에 영국은 산업혁명 초기였어요. 사회 전반적으로 막 산업혁명이 일어나니까 경제가 발전됐겠죠. 그런데 도덕적인 타락, 영적인 무관심, 요엘 선지자 때와 똑같은 거예요. 노동을 착취하고 알코올과 중독자가 일어나고 빈곤이 만연한 시기가 되었어요. 완전히 하나님과 멀어진 시기가 되어버린 거예요. 경제는 성장하는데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요엘 선지자 시대와 같은 거예요. 교회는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사람들의 신앙은 죽어가고, 이때 존 웨슬리라는 한 젊은이가 예배 드리다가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를 경험하죠. 그는 오랫동안 종교적인 열심으로 살아있지만 내면의 확신은 없었어요. 그러던 중에 그가 성령의 강력한 은혜를 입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1738년 런던의 올더스게이트라는 그곳에서 집회가 열리는데 마음 가운데 뜨겁게 성령 충만히 임하시고 자신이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을 인격적으로 체험한 겁니다. 그 복음이 너무 뜨거워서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곧바로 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고 가난한 자들, 노동자들, 광부들, 외면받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막 증거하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는 한 사람이 미친 듯이. 이 웨슬리의 회심과 신앙 회복으로부터 뭐가 시작되냐면 영국의 영적 부흥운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부흥운동은 종교 부흥을 넘어가가지고요, 사회 전체를 변화시켜버립니다. 예. 단순히 교회만 변화시킨 게 아니라 이 하나님으로 돌아오자니 한 사람의 젊은이의 변화가 사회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합니다. 영국도 뭐 기독교 국가였거든요. 회심을 해요. 그럼 회심하니까 도덕성이 회복되고 근로자들이 착취했던 것들이 멈춰지고 근로자의 권리가 보호되고 노동운동 개혁이 막 일어나고 빈민을 위해서 교육이 막 투자되고 병원, 고아원이 막 설립되고 노예제도 폐지 운동이 막 힘있게 막 이렇게 일어나고, 영국 사회의 도덕적인 기준이 막 향상되는 이 한 사람의 변화가 이 사회를 변화시켜버린 거예요. 많은 역사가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존 웨슬리의 부흥운동이 없었다면 프랑스처럼 영국도 피로 얼룩진 혁명이 일어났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상황이 어떨지라도 먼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하는 신앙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기쁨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그 성도의 신앙에 응답하셔서 가정도 하는 일에도 회복의 은혜 주실 것이다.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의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요엘서 2장 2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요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뚜기 떼에서 농작물이 다 사라졌잖아요. 예배드릴 제물도 없어지고 제사가 끊어지는 이런 영적인 위기를 겪습니다. 그런데 그 황폐한 땅에 하나님께서 비도 내리시고 곡식도 자라게 하시고 타작마당이 가득하고 독이 넘치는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셨죠. 응답해 주신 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루어 주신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 속에서 풍족히 먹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려움 가운데서 빠져나와서 배부름과 풍족함을 누리는 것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너희를 놀랍게 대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이유는 뭐냐면 그 회복으로 인해서 잘 먹고 잘 살아라가 아니라 그 잘 먹고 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함이었어요. 우리가 어려울 때도 하나님 붙들기는 참 힘들지만 더 어려운 것은 뭐냐면 진짜 풍족할 때, 우리가 정말 풍족해지면 정말 많은 것을 갖게 되면 하나님을 더 잘 섬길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지 않아요. 더 풍족할수록 세상에 누릴 것들이 너무 많이 보이고 만나게 되니까는요, 하나님 멀리하기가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풍족케 하시는 이유 뭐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기 위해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정한 회복은요, 환경이 변화되어서 풍족하게 되는 것이 회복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풍족할 때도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늘 찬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저와 성도님 모두는 정말 이 말씀대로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기뻐하지만 풍족함을 주실 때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제가 되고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드린 말씀 세 가지예요. 환경이나 상황이 아니라 기쁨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성도님들 수고, 지나온 시간 헛되지 않게 하시고 반드시 풍요의 열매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믿으시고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짜 때가 되면 풍족함을 주실 때 그 풍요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멀리하지 마시고 그 풍요를 인해서 더 하나님 가까워하며 하나님께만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제가 되고 우리 모든 행복누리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